네, 고양시 덕양구를 관통하는 고양은평선 노선에 지역 숙원인 행신중앙로역 신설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데요.
네, 최근 경기도가 공개한 노선안에 기존과 달라진 내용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떤 부분인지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양은평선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진행 중인 경기도가 전략환경영향평가 항목을 공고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지난 2021년 제4차 국가철도망 발표안 대비 노선 길이가 증가했다는 겁니다. 관련 공고 내용 중 입지에 따른 대안 검토 항목을 보면 이번 전략환경영향평가 대상 노선은 기존 14km에서 500m 늘어난 14.5km 구간입니다. 택지 통과 구간을 늘려 다수의 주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선형을 계획했다는 설명입니다. 지역에선 이번 공고를 행신중앙로역 유치의 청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행신중앙로역 신설이 대표 공약인 한준호 국회의원 역시 보도자료를 통해 이번 공고에 포함된 새 노선안을 환영했습니다. 한 의원은 특히 이번 공개 노선이 행신중앙로를 관통할 것으로 관측된다고 언급하면서 행신중앙로역 실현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고 평가해 역신설 가능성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고양은평선 행신중앙로역의 최종 신설 여부는 올 하반기로 알려진 노선 기본계획 확정 시 결론이 나게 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